타올라라. 발사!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야? 뭐였지? 기아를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? 잠깐의 일탈이라고 생각해주세요. 잠깐의 일탈. 디아하고 나서 폐인 됐다고요? 그것도 맞지. 거의 하루에 15시간 막 20시간씩 게임을 했으니. 아, 존나 피곤하더라고. 진짜 한 번 자면 일어나질 못하겠더라고. 원래 제가 불면증이 좀 있었거든요. 방송 끝나고 이제 하루가 딱 지나고 나서 잠을 제 시간에 못 잤어. 와, 근데 디아하고 나서 잠이 존나 잘 와. 몸이 녹초가 될 때까지 게임하다가 잘라고 치니까 와, 잠이 존나 잘 와. 롤을 좀 오랜만에 하는 느낌이네. 한 4일 만에 하는 것 같네요. 제가 방송 끄고 롤을 좀 했어가지고 4일 만에 롤을 하는 것 같네. 야, 이거 누가 잘못 보면 일반 5인큐인 줄 알겠다. 플래티넘 마스터 다이아 다이아 마스터. 아, 뭔 또 인베를 간대. 귀찮게. <coughs> 야, 근데 롤 미니맵이 이렇게 컸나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야, 미니맵도 적응이 안 되는 것 같냐, 왜 이렇게?
바다나 인간이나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. 학살은 계속된다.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<clears throat> 야, 그거 정말 많이 패놔도 피 찬다, 그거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오, 나이스. 1렙 인식은 거 너무 좋았고, 에코.
퍼스트 블러드.
배신자에게 자비란 없다. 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 또 간다. 눈물바다가 먼지 퍼져주지.
아, 안 쳤잖아. 뭐야.
화약맛 좀 봐라. 오늘은 몇 놈이나 죽어나갈까.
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지. 타올라라.
아이고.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 학살자의 보두에 매달아 버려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뭐야 갱킹.
화약통이다.
아니 다이브 라인 될 때까지 기다릴 줄 알았는데 플을 쓴 거야?
즐겨라. 바다는 잊었겠지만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니놈들 해골에 내 이름을 새겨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화약맛 좀 봐라. 뼈를 으스러뜨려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결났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더 돌아온 바
내가 도와줄 수가 없는데 에코야.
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
이게 4일 만에 해도 감이 아주 죽진 않았네 그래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총이든 칼이든 상관없지. 또 간다.
핏빛으로 부두를 뒤덮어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 침착하게 잘 썼다잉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탑갱인데 이러면은 죽어도 돼요. 이번 턴에는 어쩔 수 없다. 미든데 이러면.
계속된다. 이런 건 100번. 화약통이다. 빌지워터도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학살 중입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라.
학살 중입니다.
아, 화약통 자꾸 실수해.
자비, 내
미쳐 날뛰고
뭐야.
배와
있습니다.
그거 잘한다.
지 오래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상어밥을 만들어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써야겠네 이거.
적 더블 킬.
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<clears throat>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한 방이 아니야? 2600, 2500 골드. 근데 마방을 좀 올려야겠다.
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.
결국에 이블린이라서 사이드 하면 될 듯 이거.
웬만한 건 다 되는군. 좋아.
그러니까 이 오랜만에 하니까 이 화약통이 좀 실수가 많네요. 이 마우스 포인터와 화약통의 위치, 거리 이런 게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뭔가 싹 깔끔하게 안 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 화약 좀 봐라. 가차없이 처단하마. 또 간다.
학살 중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더 강해
더블 킬.
탑 비워야 되는데.
돌아오마.
케넨이 지금 이 타이밍에 이걸 안 미네. 왜 안 밀지?
천천히 죽여주마. 화약통이다. 칼은 깊숙이 찔러야 하는 법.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정글을 찾았네요.
또 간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피비린내 나는 복수를 선사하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학살은
빼야돼, 빼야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공격! 화약통이다. 배신 자비란 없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 맛이야.
뭔가 귤을 먹어야 되는데도 뭔가 바로 안 먹게 되네. 손이 느려져가지고 잠깐.
쉽게 죽여주진 않겠다.
뭔가 오랜만에 하니까 내가 때릴 각밖에 안 보인다.
증오는
내가 맞을 각이 잘 안 보여.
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타올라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또 간다. 바다는 이렇게 난 잊지 않았다.
아, 평타가 바로 안 나가냐. 버벅거려 왜 이렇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야. 아야.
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. 너 한결나. 내가 없을 때 바짝 즐겨라. 기필코 내 걸 되찾아주마. 불살라주지.
와, 트린 저 사기챔. 파밍밖에 안 했는데 CS가 50개를 압도하고 있네.
화약맛 좀 봐라. 죽음의 파도를 타고 내가 돌아왔다.
확실히 근데 롤이 재밌어. 재미는 있어. 재밌는데 롤이 질려서 내가 DR을 하는 게 아니야. 롤은 재밌거든? 아, 재밌다 재밌어.
잃은 건 백분, 내 영혼은 그대로다.
꿀재미인데 이 씨발 디아가 너무 재밌어. 그러니까 상대적인 거죠. 상대성 이론. 굉장히 상대적이고,
화약통이다.
아, 분명히 재밌는데 내가 지금 재미가 없는데 억로를 하는 건 아니란 말이야. 나 재미없으면 롤 못하거든. 재밌긴 한데 디아가 너무 재밌어.
나는 바람들 다시 태어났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근데 실수 너무 많이 하는데? 예. 아, 이거 다 잡은 건데.
학살
다 잡은 건데 나 지금, 아, 이거 오랜만이라 내가 맞는 각을 아예 안 보네. 이것 봐봐. 이거는 한 롤을 5판 정도 하면 돌아오거든요, 감이. 이게 이제 평상시처럼 롤을 계속 하다가 이 상황을 딱 맞닥뜨리면은 바로바로 이제 두뇌적인 플레이가 바로바로 나오는데, 그리고 뭔가 이게 화면도 되게 커 보인다. 이게 미니맵이 원래 이렇게 컸나?
더블 킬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서렌 나오겠네.
빌지워터 다시 돌아갈 때가 되었다.
템도 안 샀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템은 왜 안 산 거야 대체?
빌지워터 쥐새끼는 절대 믿지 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화약 맛 좀 봐라.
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내 배우.
적 더블 킬.
사기침 씨발 유채화 있을 때는 벗어날 수가 없네. 내 트린은 근데 와, 내 트린이 사기인 날이 올 줄이야. 근데 제가 트린이 사기인 거는 사실 트린이 뜨기 전부터 좀 알고 있긴 했어요.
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.
왜냐면은 내가 항상 얘기했던 거 있잖아.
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.
그러니까 매 시즌 보면은 장인들이 점수를 높이 올릴 때도 있고 높게 못 올릴 때도 있거든? 근데 엉덩꾹 곰이라는 분이 있어요.
또 간다.
트린 원챔 트린 장인인데, 근데 그분이 이번 시즌에 챌린저 몇 점 찍었더라?
내 심장은 강철로 만들어졌다.
엄청 점수 높게 올렸는데? 근데 그거 보고 나서 알았지. 아, 트린이 지금 메타에서 되게 좋은 챔피언이구나. 알았지. 이러다가 롤드컵에 나오는 거 아니야, 저 챔프? 미드 트린 롤드컵 나오는 거 아니야?
심판의 날이 다가온다. 화약통이다. 죽음은 날 반기지 않더군. 타올라라. 발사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빌지워터에서 이게 바로 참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뭐가 이상해졌냐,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또 간다! 아직 제대로 시작도 안 했다. 말은 필요 없다. 몸으로 보여주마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뒤로 빼면 안 돼. 저기 타겟팅 무시하고 또 돌 텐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.
화약 맛 좀 봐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차없이 처단하마. 더 강해져서 돌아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, 나 돈 존나 많아.
화약통이다.
이거 치자고?
학살은 계속된다. 아다마 인간이라 믿을 수 없는 힘의 한 가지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.
가자. 지금 끝낼만한데?
또 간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뭐야? 뭐였지?
화약통이다.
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이제 포기야.
적을 처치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자비란 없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더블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아, 까비.
승리!
꿀잼. 오, 플래티넘 1 승급. 와, 이렇게 했는데 딜이 1등이 아니야? 아니, 르블랑 씨 한 것도 없는데 딜이 1등이야? 주작 쳤네 이거. 트린다미어 존나 때려가지고.
I'm alone, I'm a broken home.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. I'm letting.